의사들이 극구 말리는 치매 생기는 아침 식사 3가지. 신경과 전문의 김수진 박사는 아버지의 아침 식사를 보고 깜짝 놀라 손에서 수저를 빼앗았는데요. 건강에 좋다고 30년간 드신 이 아침 메뉴가 치매를 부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. 특히 70대 이상 어르신 10명 중 8명이 이걸 아침마다 드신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음식일까요? 화면을 두 번 두드리면 치매 생기는 아침 식사 3가지가 공개됩니다. 바로 이건데요. 첫 번째, 흰 쌀밥에 국 한 그릇입니다. 아침은 든든하게 밥 한 공기 드셔야 한다고 생각하시죠? 근데 흰 쌀밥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특히 국에 말아먹으면 더 빨리 소화돼서 혈당 스파이크가 심해집니다. 두 번째는 식빵에 잼 발라먹기입니다. 간편하게 식빵 한두 장에 딸기잼 발라 드시죠. 흰 밀가루에 설탕 듬뿍, 뇌에는 독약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세 번째가 가장 놀라운데요. 바로 죽입니다. 환자 음식이라고 건강할 줄 아셨죠? 특히 흰쌀로 끓인 죽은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리는 음식입니다. 죽처럼 부드러운 음식만 먹으면 씹는 행동이 줄어들어 뇌 자극도 감소합니다. 그럼 아침에는 뭘 먹어야 할까요? 잡곡밥 반 공기에 계란 하나, 나물 반찬 두세 가지면 완벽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본문을 참고하세요.